자, 일단은 정비례 반비례는 문제풀이는 안 해줄 거고 어떻게 하는 거다 개념적인 것만 이야기를 한 간단하게만 좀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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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 그래서 정, 자, 니네 이거 한번 책 다 백오십팔 쪽 펴봐봐.
네.
자, 나 다른 거 안 하고 백오십팔 쪽에 있는 내용만 니네가 정확하게 이해하면 돼. 자, 정비례라는 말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어?
오. 양변수 x, y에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됨에 따라 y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관계가 있을 때 x는 y에 정비례한다고 한다.
어, 그러니까 x가 두 배, 세 배, 네 배에 따라서 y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거.
어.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보면 돼. 한번 봤더니 y랑 x의 관계를 봤더니 얘가 두 개일 때 얘가 하나였고요. 얘가 네 개일 때 두 개였고요. 얘가 여섯 개일 때 세 개였어.
아,
자, 여기가 지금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을 하니까 여기도 곱하기 일, 아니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되지.
아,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관계를 우리가 이거를 정비례라고 표현합니다.
음,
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관계를.
음.
근데 만약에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해서 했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했어. 보면은 얘, 얘가 두 배가 됐다라고 해서 얘가 두 배가 됐어?
아니요.
어, 아니죠. 이런 거는 정비례했다고 안 하는 거야.
음,
음. 어, 그냥 얘는 그냥 하나의 관계식으로 표현을 할 뿐인 거지 정비례 관계라고 하는 거는 아니야. 그래서 정비례를 증가했다, 그래서 증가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X, 뭐, X가 두 배, 세 배, 네 배 됐어. 그래서 Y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네. 그럼 우리가 이런 거를 우리가 정비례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Y는 에이엑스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고. 됐어요? 그래서 근데 대신에 이게 어차피 초등학교 때까지는 자연수만 배우니까 우리가 보통 저걸 자연수의 관계식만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제 지금은 이제 음의, 음수도 배웠죠?
네, 네.
유리수도 배웠죠? 그래서 이 A라는 게 굳이 그냥 어떤 수여도 상관은 없어.
음,
어, 그러니까 이게 꼭 양의 정수여야 된다, 음의 정수여야 된다 그런 거 상관없이 유리수면은 상관이 없다. 여러분들 배우는 수의 과정으로 한다면. 그러니까 수이면 어찌됐든 상관은 없다. 그러면 이게 정비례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 빈칸들을 보게 되면 A가 양수일 때는 그래프가 지금 A가 양수나 음수나의 관계, 펴봐봐. 양수나 음수나의 관계없이 그래프가 항상 직선이지.
네.
근데 양수면은 여러분들 기준으로 오른쪽 위로 가죠.
양수면, 음수면 어, 오른쪽 밑으로 가니까 오른쪽 밑으로 가죠.
네. 밑으로. 네.
이거를 니네들이 잘 구분해야 돼. 그래서 양수일 때는 오른쪽 위로 가는 거고 음수일 때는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고.
음,
이해됐어?
네.
어, 그리고 얘네 원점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지나요.
어, 그래서 얘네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러니까 양수, 음수 A 값에 관계없이 얘네는 무조건 원점을 지나. 근데 오른쪽 위로 간다, 왼쪽 위로 간다 그런 표현은 없어. 음. 자, 그래서 지나는 사분면을 보면 A가 양수일 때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거고 음수일 때는 몇 사분면과 몇 사분면을 지나?
이, 사, 보면 사, 사,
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죠. 그래서 증가 감소를 봤더니 양수일 때는 증가하면 같이 증가한다고 얘기하고요. 음수일 때는 증가하면 어, 줄어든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줄어들어요.
됐어요?
네.
자, 근데 반, 근데 여기 참고라고 써 있는 거에 보면 정비례 관계는 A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디에 가까워진다?
X축.
어, X축에 가까워진다.
다.
어, 가까워진다. 한 번만 더 해봐.
네.
음.
아.
자, 그러면 반비례.
네.
자, 반, 저 오준원이가 하프만 대가로 반비례 읊어봐.
두 변수 x는 y에서 x가 두 배, 세 배 되니 단 되는 동안 y는 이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 돼 사분의 일이 배가 되는 변수가 있을 때 y는 x에 반비례한다고 한다.
어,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야? 두 배, 세 배, 네 배 되면 그거에 따른 역수배가 돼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도 정비례도 아니고 반비례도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서 삼십, 십오, 십을 반대, 뭐 얘다가 이때가 얘가 삼이, 아, 뭐 육이라고 할까? 육이야. 그리고 얘는 삼이 됐어. 그 다음에 얘는 이가 됐어. 그래서 얘가 이, 이 분, 아, 잠깐만, 잘못 얘기했다.
음, 어때요?
얘가 십이가 됐고 얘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지금 이분의 일로 갔지.
네.
그러니까 얘는 반대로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야.
네.
응.
어. 근데 서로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고.
음,
이분의 일이 됐다고 이분의 일이 되는 게 아니라 이분의 일이 되면 얘는 두 배가 돼야 되는 거고, 얘가 만약에 삼분의 일이 됐으면 어, 얘는 세 배가 돼야 되는 거야.
네. 네. 세 배. 음,
반대로 얘가 만약에 두 배가 됐어. 그래서 여기가 육십이네? 그럼 이거의 절반인 얘는 삼, 삼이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네. 음,
그래서 반비례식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y는 x분의 a라고 표현이 되고요.
음,
이거 둘 다 일단 공통점은 뭐냐면 일반적으로 a는 영이 아니야. 정비례 관계랑 반비례 관계, 관계에서는. 그래서 영은, 영은 아닌데 대신에 양수와 음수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양이 좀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표를 한번 보게 되면 A가 양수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죠.
네.
근데 얘는 직선이 아니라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걸 쌍곡선이라고 그래.
음, 아이고,
어, 그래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음.
그리고 얘네 그래프 그릴 때 조심해야 될 거 뭐냐면 내가 X축하고 Y축인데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틀려요. 어, 그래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면 틀려요.
음.
자, 이 그래프하고 이거의 차이점이 뭔지 잘 봐.
아, 아, 이거 X축에 가까워지는 게,
어, 차이점이 뭐야? 어, 가까워지게 그리고 있죠. 그렇다고 만나게 그리면 또 안 돼. 어, 근데 얘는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점점점 멀어지게 그리죠. 이거 사소한 차이인데 이것 때문에 틀렸다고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
음.
어, 그래서 얘는 가깝게 그리는 게 정확하다. 음, 가깝게 그려야 그거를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정답 처리를 한다라는 것도 알고 계세요.
닿으면 반대로,
자, 그리고 얘는 반대로 원점 지나는 거 아니야.
네.
어, 원점 지나지는 않고요. 그래서 x가 영일 때는 정의를 내리지를 못해.
음.
음, 그런 거 얘기하면 좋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 그 다음에 이 사분면, 사 사분면 하는 거고, 얘는 a가 양수일 때 오히려 반대로 x가 증가하면 y가
증가요.
감소.
감소, 이거 누가 증가래. 그 표 읽어봐요. 자, 대신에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증가,
그리고 참고사항에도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디에 가까워진다?
영.
어, 어, 좌표축에 가까워진다.
좌표축,
어, 라고 하는 것도 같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어, 경기.
적어야 될 게 참 많군요.
어, 이거, 자,